아까 조금 어색하더라도 휴보는 가지고 있었다. 무릎과 발에 부착된 바퀴를. 휴보는 무릎과 발에 바퀴들이 달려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나와 있어요. 가장 큰 원인은 번역기를 돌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번역기 돌리는 거예요. 백 퍼센트. 파파고로 돌려봤어요. 그 문장 그대로 넣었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안 되는 해석. 휴보는 무릎과 발에 바퀴가 달려있었습니다. 이런 거로 보니까 여러분들이 공부가 안 느는 겁니다. 유튜브를 새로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어, 첫 영상을 뭘로 찍을까 하다가 왜 영어가 우리가 영어가 늘지 않을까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왜? 열심히 왜 열심히 하는데도 그런 학생들을 위한 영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왜 우리는 열심히 하는데도 영어가 늘지 않을까, 이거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영어가 잘 안 된다면 물론 일 차적으로 본인의 책임입니다. 그거는 우리가 인정하고 <laughs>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경험의 부재죠. 말 그대로. 일단 많이 본인이 단어를 외우고 구문을 외우고 그걸 적용해 봐서 다독을 해 보셨어야 되는 겁니다. 많이 읽어본 경험이 있고 많이 해석을 해보려는 경험이 있었어야 본인이 영어를 잘하는 건데 그게 아직 경험이 부족한 거죠. 근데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런 이제 여러분들을 질책, 질책하고 나무라고 뭐 그런 뻔한 얘기가 아니라 학생 본인은 열심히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학생 본인은 잘못이 없는데 번역의 목적, 번역의 목적에 부합하는 양질의 번역을 제공하지 못하는 강사나 저희가 저 같은 강사나 출판사의 잘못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드시는 생각이 번역의 목적이 뭐지? 라는 생각이 당연히 드실 것 같아요. 번역의 목적이 뭐냐면 번역은 기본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영어 뭐 모의고사 지문 아니면은 뭐 교과서 지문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근데 그거를 영어로 해석을 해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일, 일종의 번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번역은 그 목적에 부합을 해야 됩니다. 목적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영어 광고를 우리나라로 들어오려고 해. 그럼 이제 광고 번역이 되겠죠. 광고 번역은 어때야 되겠어요? 원문의 내용에 충실을 해야 될까요? 그게 아니라 원문과 많이 달라지더라도 그냥 자국 문화에 맞게, 자국 정서에 맞게 제품이 잘 팔리게끔 셀링 포인트를 잘 잡아서 목표 청중들에게, 목표 청중이라는 건 이제 외국어를 우리나라 말로 번역했을 때 우리나라 말 청중들이겠죠? 그 사람들에게 잘 어필하게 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문학작품을 번역한다고 해볼게요. 외국의 문학작품을 우리나라로 들어오려고 해. 이제 작가의 의도를 너무 많이 변형시키는 건 사실 좋지 않을 거예요. 근데 문학작품은 기본적으로 출판이 되어서 목표 화자들이 많이 읽어야 되기 때문에 잘 팔리려면 매끄러운 가독성이 굉장히 중요하므로 필요에 따라서 품사나 태의 전환 같은 게 일어나도 당연히, 당연히 허용이 됩니다. 잘 읽혀야지 잘 팔릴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참고서나 교과서, 뭐 모의고사, 교육청에서 주는 해설 같은 경우는 학습의 목적이 있는 거잖아요. 그 해석, 그 번역의 목적이 학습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가 가장 중요해야 돼요? 그 번역은, 그 해설서 번역은 누가 보는 겁니까? 그거를 바탕으로 내신 시험을 볼 학생들, 아니면 그 원문 자체가, 그 중에서도 그 원문 자체가 해석이 안 돼가지고 그거를 어, 뭔 내용이지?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그걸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보는 거잖아요. 그럼 매끄러운 가독성도 중요하지만 그냥 그 우리나라 말 자체가 매끄럽게 잘 읽히고 그거 자체가 완결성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소 한국어적으로는 어색하더라도 단어 하나하나의 뜻이 잘 반영되어서 정확한 의미를 전달해야 저는 학습 번역에 맞다고 보거든요. 대부분 출판사들이나 거기서 제공하는 해석이 이 학습의 목적에 부합을 하지가 않습니다. 이제 와이비엠 한상호 영어 팔 과인데요. 이제 카이스트에서 만든 휴보라는 인공지능 로봇이 국제 인공지능 로봇 컨테스트에서 우승을 한 그런 지문이거든요. 그 이제 휴보의 겉모습에 대해서 묘사하는 건데, Hubo had wheels attached to its knees and feet. Hubo had wheels attached to its knees and feet 라고 나와 있거든요. 휴보는 가지고 있다, 바퀴들을. 아, attach가 붙이다니까 부착되어진 바퀴를 갖고 있다는 거구나. 그것의 무릎과 발에 부착되어져 있는 바퀴들을 가지고 있다. 아, 휴보라는 애가 무릎이랑 발에 부착된 바퀴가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야만 하고, 만약에 안 되는 학생들이 해설지를 볼 때 아, 이게 그런 뜻이구나. attach가 사전 찾아보니까 붙이다 했으니까 아, 이게 부착된 이렇게 꾸미는 거네. 이렇게 알 수 있게끔 지금 한 것대로 해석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많은 사이트들에서 휴보는 무릎과 발에 바퀴들이 달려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나와 있어요.
휴보는 무릎과 발에 바퀴가 달려있었다. 그럼 이 지문을 보고 이 문장을 보고 해석이 안 돼가지고 어? 이거 어떻게 해석이 돼야 되지? 휴보는 갖고 있었다 바퀴들을. 여기까지는 되는데 다음이 안 되네. 그랬던 학생들이 이걸 보면 어떻습니까? 도움이 안 되죠, 당연히. 분명히 내가 봤었을 때 had라는 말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그것도 없어. 그리고 attached가 달려? 이건 뭔가요? 이런 거로 보니까 여러분들이 해석이 늘지가 않는 겁니다. 기초 영어 실력이 다 껴있는 학생들은 상관없는데 기초 영어 실력이 좀 부족해. 내가 고등학교 와서 좀 으쌰으쌰 열심히 해보고 싶어. 그런, 그런 학생들의 영어 실력 향상에 굉장히 장애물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 출판 번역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한국어 자체가 매끄럽기보다는 아까 조금 어색하더라도 휴보는 가지고 있었다 무릎과 발에 부착된 바퀴를, 이렇게 해석하는 게 더 좋거든요. 근데 뭔가 영어 자체가 한국어에 맞게끔 한국어가 뭔가 좀 매끄럽게끔 하고 싶은 강박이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가장 큰 원인은 번역기를 돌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번역기 돌리는 거예요. 백 퍼센트. 파파고로 돌려봤어요. 그 문장 그대로 넣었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안 되는 해석. 휴보는 무릎과 발에 바퀴가 달렸었습니다. Had 어디 갔냐고. Attached 어디 갔냐고. 이런 거로 보니까 여러분들이 공부가 안 느는 겁니다. 이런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고일 모평 십팔 번인데요. Also, 또한 we provide yoga lessons taught by experienced instructors. Also, we provide yoga lessons taught by experienced instructors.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한 우리는 요가 수업을 제공합니다. 숙련되어진 강사들에 의해 teaching이 되어지는, 가르쳐지는 그 요가 수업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근데 해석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한 우리는 숙련된 강사의 요가 강의도 제공합니다. taught가 어디 갔냐고 도대체. 물론 저도 압니다. 제가 아까 했던 해석, 저희는 숙련된 강사에 의해서 가르쳐지는 요가 수업을 제공해 드립니다. 이게 우리나라 말적으로 자연스럽지 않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매끄러운 거라는 걸 알아요. 근데 이거는 출판 번역이 아니잖아요. 문학작품 번역이 아니잖아. 돈을 주고 책을 산 독자들이 보는 게 아니라 이걸 해석을 막힌 애들이 어 이거 어떻게 나 내신 공부해야 되는데 이 문장 해석이 안 돼. 어떻게 하는 거지? 이러고 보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되죠. 실력이 안 늘지, 얘들이. 최소한 뭐 가르쳐지는 뭐 이런 식의 말이 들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 되게 많습니다. Although it may seem sensible, 비록 그것이 현명해 보일 수 있긴 하지만 having two separate calendars for work and personal life.
직장과 개인적 생활을 위해서 두 개의 별도의 달력을 가지는 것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끔 어떤 사람들은 직장용 달력 하나, 업무용 업무용 달력 하나, 그리고 자기 생활용 달력 하나 이렇게 나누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럼 별도의 두 개의 달력을 가지는 것은 lead to distractions, 이 부분에 좀 집중해 주세요. 주의 산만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나와 있죠. 두 개의 별도의 달력을 가지는 것, 일용 하나, 내 개인용 업무용 하나, 이렇게 별도의 달력을 가지는 것은 주의 산만으로 이어진다. 이런 별거 아닌 것들도 주의를 산만하게 할 수 있다. lead to distractions. 주의 산만으로 이어진다. 이런 걸 주의를 산만하게 할 수 있다. 품사 전환을 일으키면서 명사였던 것을 지금 주의를 산만하게 한다. 이렇게 서술어로 풀었죠. 저도 압니다. 주의 산만으로 이어졌다라는 말은 사실 번역투예요. 그것보다 주의를 산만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우리나라 말적으로 매끄러운 번역이라는 건 저도 압니다만 이거는 출판 번역이 아니잖아요. 학습용 번역이잖아. 이거를 왜 이렇게 했겠어요? 그냥 인건비 아끼려고 번역기 돌리니까 이런 해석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요. 일단 이거는 학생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저 같은 강사나 출판업계의 잘못이죠. 인건비 때문에 출판업계들, 그리고 혹은 귀찮고 힘들어서 번역기를 돌려놓고 하지 말고 번역기를 돌리는 거 좋단 말이야. 그리고 강사 여러분들도 그냥 exam 음, 그런 거 뭐 그런 거 쓰는 거 좋아요. 교육청에서 그냥 준 해설 쓰는 건 좋은데 최소한 검토라도 하자 하고 들어가자는 거예요. 강사 여러분들 하시는 분들 있어요? 거의 다 이거 그대로 쓰잖아. 그러지 말자는 거죠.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 그러니까 당당하게 요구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당쌤 저거 이거 너무 의역이 많아서 잘 모르겠는데 직역으로 된 거 죄송한데 하나만 만들어주시면 안 되나요? 이렇게 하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당당하게 요구하는 게 아직 좀 부끄러울 수 있잖아. 그러면 집요하게 쌤들은 귀찮게 하지. 쌤, 이거 왜 저는 이렇게 해석돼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석되어 있어요? 왜 이거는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아까 taught라는 말이 원문에 있는데 왜 가르쳐지는 그런 게 해석이 안 들어가 있어요? 계속 선생님한테 질문하시면 선생님들이 아, 이거 애들이 이렇게 의역된 걸로 하면 안 되겠구나 하고, 저는 음 이건 제 강사로서 자부심 중에 하나인데요. 삼 년 전부터 모든 제가 들어가는 수업은 귀찮더라도 다 해석을 씁니다.
Yoga lessons taught by experienced instructors 이 부분을 숙련된 강사들에 의해 가르쳐지는 요가 수업들로 요가 수업들도 제공합니다. 이렇게 그냥 어색하더라도 냅두자는 거죠. 이건 출판 번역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lead to distractions, 그냥 명사잖아요. 주의 산만으로 이어진다. 주의를 산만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굳이 풀지 말고 주의 산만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그냥 가자는 거죠. 네, 여기까지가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한 명의 이제 강사로서 그리고 영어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가져왔었던 이제 출판 업계에 대한, 영어 학습용 출판 업계죠. 학습 출판 업계에 대한 불만을 첫 번째 유튜브 영상으로 뭘 할까 하다가 이렇게 한번 찍어본 내용인데요. 그리고 좀 제 마음이 전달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되게 귀찮죠. 제가 들어가는 수업 내용을 다 제가 이- 번역을 해야 되고 학습 목적에 맞게, 그리고 최소한 검토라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거 하나 고치면 다가 아니라 이제 아이들한테 나가는 과제들도 다 바뀐 번역으로 나가야 돼서 굉장히 힘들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영어 교육에 꿈이 있는 한 명의 젊은 강사로서 이게 맞는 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를 보고 계시는 학생분들이 있으실지 아니면 동료 영어 강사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동료 영어 강사분들 아니면 학습 출판 업계분들이 계신다면 이걸 좀 반영해서, 저희의 이런 애로사항을 좀 반영해서 좀 고쳐주세요. 그리고 동료 강사 여러분들은 귀찮더라도 직접 해석을 쓰세요. 그게 아이들을 위하는 길입니다.